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포항에서 전해드립니다. 경북 동해안 지역은 오늘 대체로 흐린 가운데 팔십에서 백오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본격적인 장마가 시작되면서 무더위는 주춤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십구 도에서 이십이 도의 분포를 보였고 낮 최고기온은 이십삼 도에서 삼십 도의 분포로 어제보다 사에서 육 도가량 낮겠습니다. 동해상에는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동해 전해상에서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포스코 이사회가 최정우 포스코켐텍 사장을 차기 포스코 회장 후보로 확정했습니다. 내부 경영진 가운데 논란이 가장 덜한 인사가 낙점됐다는 평가가 많은데 최 후보가 포스코의 산적한 과제를 잘 풀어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장미쁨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정우 포스코켐텍 사장이 차기 포스코 회장 후보로 확정됐습니다. 당초 오인환 장인화 사장이 유력하다는 전망이 나왔지만 비교적 주목을 받지 못했던 최 후보가 막판 회장 후보로 결정됐습니다. 그동안 포스코 핵심 요직을 독점해온 서울대와 엔지니어, 제철소장 출신이 아니라는 점에서 이전 씨이오들과 차이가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 때문에 낙하산이나 포피아 인사 논란은 다른 후보들에 비해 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최 후보 역시 권오준 회장 재임 시절 그룹 차원의 대대적인 구조조정을 주도하는 등 과거 내부 경영진 가운데 한 명이라는 점에서 한계도 지적됩니다.
포스코의 내부 그 포피아 문제, 또 외부적으로는 정경유착의 문제, 이런 것들을 다 해결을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차선책으로, 최선은 아니었죠. 이제 차선책으로 최정우 씨를 선택을 하였다고 보면 될 것입니다.
그런 만큼 현재 검찰 조사가 진행 중인 과거 정경유착과 자원개발 의혹에 대해 최 후보가 적극 협조하고 이를 투명하게 해소할 수 있는지가 첫 시험대가 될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 밖에도 끊이지 않는 안전사고와 무노조 경영, 협력업체와의 상생, 신사업 육성 등 산적한 과제에 대해 최 후보가 어떤 행보를 보일지도 주목됩니다. 최정우 회장 후보는 보도자료를 통해 다양한 이해관계자들과 상생하고 건강한 기업 생태계를 조성하겠다며 빠른 시일 내에 구체적인 경영계획을 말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뿌리 깊은 내부 순혈주의가 포스코 개혁을 가로막아왔다는 지적 속에서 최 후보가 이를 어떻게 극복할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장미쁨입니다.
탈원전과 탈석탄으로 대표되는 문재인 정부의 에너지 정책에 대해 국민들의 찬성 여론이 팔십오 퍼센트에 이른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현대경제연구원은 최근 전국 성인 남녀 천구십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 원전과 석탄 발전을 축소하고 천연가스와 신재생 에너지 발전을 확대하는 에너지 전환 정책에 대해 팔십사 점 육 퍼센트가 찬성한다고 응답했습니다.
에너지 정책과 관련한 외부 비용을 묻는 질문에는 원전 사고 위험과 사용 후 핵연료 처리 및 원전 해체 등의 순으로 많이 꼽았고, 이런 외부 비용을 발전 원가에 포함시켜야 한다는 데에는 육십칠 점 칠 퍼센트가 찬성했습니다. 경주시 의회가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 결정을 철회하는 촉구 결의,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특히 주민 여론 수렴 없는 월성 일 호기 조기 폐쇄 결정은 원천 무효라며 경주시와 주민 의견부터 수렴하고 조기 폐쇄에 따른 법정 지원금과 지역자원 시설세 등 재정 지원책을 마련하라고 요구했습니다. 한편 경주시 의회는 어제 임시회를 끝으로 제칠 대 시의회 일정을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포항 울릉간 이백이십 킬로미터를 한 시간 이십 분에 주파할 수 있는 하늘을 나는 배 위그선의 올해 운항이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위그선 운영업체는 세월호 사고 등의 영향으로 심사 기준이 강화되면서 선체 안전성 등에 대한 한국선급의 인증이 지연돼 위그선 상업 운항이 늦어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당초 위그선 운영업체는 포항 울릉, 부산 울릉 항로에 국내에서 제조한 위그선 다섯 대를 투입해 올 여름부터 상업 운항에 들어갈 계획입니다. 포항과 경주, 울산 북구 지역 백여 개 기업이 참여하는 채용 박람회가 오늘 경주 실내체육관에서 개최됩니다. 포항 고용노동지청은 백여 개 업체 가운데 삼십여 개사는 현장 면접으로 개별 부스에서 면접을 진행하고 나머지 육십여 개사는 게시판을 통해 간접 채용을 진행한다며 채용 규모는 이백 명 이상이라고 밝혔습니다. 행사장에서는 이력서 클리닉, 증명사진 무료 촬영 등의 행사가 열리며 청년 추가 고용 장려금 등 고용노동부의 정책 설명도 함께 진행됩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